사과주세요. 아, 하나 더 해볼까?
루나냥님 계정 탐방으로 설명해주세요.
계정 탐방으로요? 그래볼까요? 자, 보자. 일단 동투발 다 하셨는데 여기서 바꿔야 되는 게 지금 물약작을 하고 계시는군요. 오, 훌륭합니다. 악세 작종 조함을 악세작을요? 동확정 악세 캔은 항상 하고 계신가요?
악세를 툰귀로 받아버려서 급.
아, 그거는 교환 가능해요. 다른 악세로 교환할 수 있어요. 동확정 악세 캔 항상 받고 계시는구나. 와, 재료 봐. 재료 봐. 시간이 중요한데 3,800개 있어. 사냥 되게 많이 하시나 보다. 이거 가지고 계시는구나. 툰귀 귀걸이로 받으셨구나. 졸업을 안 한 거죠. 아, 졸업 안 해서 졸업 선물을 안 받으셨구나. 그 카포티아를 이거 받으셨으니까 졸업 선물로 카포티아 허리띠 받으셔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강화하시면 돼요. 이거 Y보상에서 받은 거잖아요. 그쵸? 이거를 강화해서 돈까지 만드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일단 유건부 살동 모으고, 목걸이 카포티아, 허리띠 카포티아, 나머지는 메모장. 귀걸이는 바로 유침식으로 가면 좋긴 한데 유침식 가격이 워낙 비싸서 툰그라드 귀걸이를 거쳐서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침식 가격이 누가 200억, 그리고 툰그라드 귀걸이 54억밖에 안 하네요. 되게 싸네요. 반지는 초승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툰그라드 귀걸이 이거 동확정할 거잖아요. 이거를 나중에 초승으로 바꿔도 되긴 해요. 한 번 바꾸는 건 아마 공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하나는 확정으로 동확정으로 하고 하나는 사시면 될 듯. 반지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반지랑 귀걸이. 동초승, 동초승 한 개는 확정을 하고 유초승 하나는 구매하기.
툰귀도 확정이 되나요?
네, 맞아요. 툰그라드 귀걸이도 동으로 확정돼요.
그럼 귀걸이 하나는 어떻게요?
귀걸이 하나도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유침식보다는 툰그라드 귀걸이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침 가격은 너무 비싸니까. 근데 이거는 뭐 자기가 하루에 파밍 시간이 길다 하면 바로 유침식 가도 되고요. 이거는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이 귀걸이는 자기가 하루에 막 사냥을 막 10시간 이상 한다 하면은 유침 바로 가도 될 것 같고, 그게 아니고 좀 시간이 좀 많이 없다 하면 유퉁기를 거쳐서 가도 될 것 같아요.
10시간 사냥 가능함.
10시간 한다면 유침 바로 갈 수 있지. 하루에 10시간씩 하면 유침 바로 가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악세? 혹시 이거 아시나요? 말에다가 실는 방법 아시나요?
이거 왜 가지고 있지? <laughs> 잠깐, 착용을 안 하고 왜 여기다가 왜 가방에 넣어놨어요? <laughs> 과연 이거 착용할게요. 여기 잡템 있잖아요. 창고 메이드가 많으시지 않잖아요. 그쵸? 근데 사냥하다 보면은 계속 무게 때문에 난감할 때 있잖아요. 이때 말 옆에 가가지고 잡템을 실어요. 이렇게 많이 너무 초과하게 넣으면 더 이상 안 들어가잖아요. 더 이상 안 들어갈 때 말한테 있는 아이템을 다 빼고 다시 다 넣으면 돼요. 다 빼고 있는 거 다시 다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말을 계속 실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말을 다 실어가지고 가면 느리잖아요. 집에 갈 때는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실었던 아이템을 다시 내 인벤토리에 다 꺼낸 다음에 이렇게 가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갈 때는 다시 뺏어가면 돼요. 알았죠? 고민 해결!